자녀들은 세상이 주는 진미와 세상이 주는 포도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든다는 것은 도대체 뭐냐? 다니엘의 삶 속에서는 이 두 가지의 패턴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그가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어느 날 바벨론 왕이 꿈을 꾸고 나서 이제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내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이 무엇이며 그 해석을 어떻게 되느냐 라고 물어요. 그런데 그 꿈을 해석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바로 다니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자도 할 수 없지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계시고 그 하나님이 왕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박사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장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바벨론에서 배운 지식 그거 가지고서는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배운 지식으로 이 박사나 술객이나 또는 어떤 박수나 점장이처럼 그가 문제를 해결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지금 해결하고 있는 그 방법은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가 비록 왕 옆에 서서 점을 치는 자로 세워졌다 할지라도, 왕을 위해서 복을 비는 자로 그가 세워졌다 할지라도, 바벨론의 우상을 섬기는 방식으로 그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에 의지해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 간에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기로 그가 이미 결단을 하고 있고 그 말씀을 의지하기로 그가 결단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디에서 삶의 지혜를 찾고 계십니까? 어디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서 찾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지혜를 찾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의 지식 속에서 내 삶의 방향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속에서 우리가 지혜를 찾아야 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찾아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떤 눈으로 보시겠습니까? 세상의 지식을 가진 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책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는 눈으로, 보는 눈으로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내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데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위로를 얻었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때문에 소망을 갖고 살았습니다. 바벨론 같은 세상 사람들은 사람의 위로를 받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간구하면서 우리의 삶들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모든 일에 자꾸 실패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와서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라고 얘기해 주길 원하죠. 내가 마음이 지쳐있을 때 누군가가 찾아와서, 누군가가 내게 와서 위로해 주기를 사람들은 바랍니다. 내가 넘어지면 지나가는 사람 누군가라도 내 손을 잡아서 이렇게 세워주길 우리는 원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